안녕하세요, 촌땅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양군 입암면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본땅에서 영양군 유림, 영양군 유림, 영양군 유림, 이쪽으로는 전부 영양군 유림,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영양군 유림하고 국유지 약 삼십구만 평이 접해져 있고, 이 지주가 샀는 가격이 천팔백칠십 얼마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은 천육백만 원, 아주 금매형 토지가 아니겠나. 매입가 이하의 물건이기 때문에 완전히 자연 청정한 곳에 어, 자연과 동화될 수 있는 아주 소형 매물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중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출!
예, 본땅까지 내비게이션이 다 일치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한시 방향으로 지금 이 저수지가 있고요. 쪼매난 염, 저수지가 있어요. 있으면 왼쪽으로 어, 한 열 시 방향으로 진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저수지가 있고 금지 표시가 돼 있고 돼 있으면 열 시 방향으로 쭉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길이 외통길이기 때문에 일단 열 시 방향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포장이 되어 있고 지금 물건지까지 다 왔습니다. 예, 다 왔습니다.
예, 오늘은 경북 영양군 입암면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보이는 밭인데요. 이쪽에 왼쪽에 산, 오른쪽에 산, 왼쪽에 영양군 유림, 그 다음에 이쪽에 영양군 유림, 그 다음에 이쪽에 도로 부분들이 제 차가 서 있는 부분에 이쪽에 서 있죠. 이쪽에 서 있는 부분에 이쪽, 이쪽으로 왼쪽으로는 전부 다 영양군 유림이에요. 그럼 영양군 유림, 영양군 유림, 영양군 유림 이렇게 쭉 나가면서 되어 있고, 이쪽에 산들이 영양군 유림부터 시작해가지고 영양군 유림 국유지, 영양군 유림 국유지, 요쪽에는 개인, 개인 산이 쪼매난 게 있어요. 그 다음 말고는 영양군 유림, 국유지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가 영양군 유림하고 뺑 돌아가면서 국유지가 총 백이십구만 오천백사십삼 제곱미터, 삼십구만 천칠백팔십 평, 약 삼십구만 평이 영양군유리가 국유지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본 땅에서 가장 가까이 이게 이쪽에 영양군유림이죠. 영양군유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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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군유림 이쪽에 본 땅하고 다 접해져 있어요. 이 산인데 여기 지금 보이는 거는 이 밭인데요. 아, 요 위에 상단 부분까지 해가지고 이리로 해서 저쪽으로 약간 이쪽에 길쭉하게 나갑니다. 이쪽으로 저 큰 나무 있죠. 저기 밭나무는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저쪽에 나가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아카시아인가? 예, 해가지고 이쪽으로 도로에서 이쪽 부분까지 이제 차가 서 있는 부분의 위쪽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여기는 완전히 청정한 곳에 일체의 혐오시설 없는 완전히 청정한 곳에 와 있습니다. 완전히 자연 청정한 곳에 와 있어 이렇게 어, 일단은 농막을 만약에 이제 준비를 해서 농막을 세팅을 하시고 힐링하는 공간으로 삼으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예, 보통적으로 이런 땅을 살 때 보통적으로 뭐 서울 경기라든가 대도시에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 내려오셔 가지고 가장 손쉬운 것들은 이렇게 두릅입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두릅인데 두릅을 심어놨죠, 일부를. 그렇기 때문에 대단지로 두릅은 싸요. 가격대로 싸고 이렇기 때문에 쭉쭉쭉쭉 이렇게 한 삼, 한 이 미터, 어, 한 폭으로 아, 이 미터나 삼 미터는 아니고 한 이 미터 제시거리로 해가지고 쭉쭉 심어 놓으시면 나중에는 이 확산이 됩니다. 이게, 이게 두릅이라는 게 민가하고도 완전히 동떨어진 곳에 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숨을 쉬고, 어, 머물 수 있는 것만 해도 자연치유라든가 몸이 좋아지는 이런 형태의 토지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이 땅 그리고 이 지주가 엄청나게, 아, 지금 매입 가격이 한 천팔백칠십칠만 사천 원인데 지금 천육백만 원의 급매로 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어, 그, 다시 말씀드리면 이쪽으로는 지적상 구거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넓게, 어, 실제적으로 구거라는 거는 도랑을 말합니다. 실제 도랑이 내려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해서 처음에 이게 토목공사를 일부 다 해놨습니다. 나무 제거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해놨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쪽에는 이래 보시고 일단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땅들이 이 땅, 땅에서 주는 가장 일 순위의 체크 포인트는 환경입니다. 주변의 환경들이 우사, 돈사, 개사 뭐 이런 것들이 없어야 되고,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어야 되고, 일단 그부터 하온 다음에 예, 보통적으로 농막 부지를 많이 찾죠. 그렇기 때문에 농막을 세팅을 먼저 카통적으로 그 다음에 이 순위로 놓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렇게 판단을 해보시고, 예, 저쪽에서 보면 토목공사를 웬만하게 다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 제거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쭉 해서 보시면 이렇게 두릅을 심는 거는, 두릅 심는 것들은 뭐 어느 누구나 와도 산마 들고 오시면 돼요. 가지고 저게 집 한 채밖에 없어요. 이래가지고 집이 정확하게인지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집이 한 채밖에 없다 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더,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면이 산 속에 아, 이렇게 이 가운데서 호흡을 할 수 있고 숨을 수 있는 것만 해도 몸이 좋아지는 자연치유의 목적으로 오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가장 좋은 선호한 것들은 약간 뒤쪽으로 저 뒤에 정도 이래 가지고 실질적으로 컨테이너는 못 올리니까 어, 판넬로 해가지고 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건축업자라든가 설비하신 분 같은 경우는 다 용역을 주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야, 참 영양군이 영양이 실제적으로 산들이 엄청나게 깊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면적이 이천오백사십이 제곱미터 칠백육십구 평의 보전관리지역이고 꽉 찬 사면 산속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깊은 산속에 오지 땅이 되겠습니다. 아, 외통길 자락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붐빌 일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다시 나와야 되죠. 아, 영양군들이 실제적으로 다 이런 건 아닙니다. 영양군 유림하고 국유지가 많이들이 포-, 어, 편제되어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꽉 찬 어, 산들이 개인산이 요 앞에 부분에 요, 요게가 개인산이 좀 요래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말고는 아, 대부분 프리한 임야가 아닌 아니겠나 싶습니다. 보통적으로 자기 땅 주변에 국유지라든가 아, 군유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를 바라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오래 참고를 하시고 나중에는 불화라든가 이런 요건들도 충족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전기 부분들은 지금 마지막 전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전기는 기본 거리에서 바로 인용을 하시면 되고요. 수도는 지하수 관정 작업을 하셔야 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아, 자연 청정하고 완전히 최고의 힐링숲, 아, 자연숲 그대로의 토지를 찾으시는 분 같은 경우는 괜찮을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농막은 설치가 가능하고요. 영양군 소재지 같은 경우는 약 한 이십 킬로미터, 어, 삼십사 분에서 삼십육 분, 입암면 소재지 같은 경우는 약 십 점 육 킬로미터, 어, 구백십일 번 지방도로는 약 팔 점 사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골내에는 한 세대 외에는 다른 것도 없고 사람 구경 못하는 완전히 오지 땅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산림이 최고로, 아, 우거진 최고의 깊은 토, 산골 토지를 구하시는 것 같은 경우는, 어, 괜찮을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 본 차가 이쪽에 부분들이 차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저 뒤에, 뒤에 길이를 보면 거의 중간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농막을 여기 자리가 있어요. 여기 부분에 세팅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컨테이너가, 아, 농막을 놓을 때 컨테이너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 판넬로 제작을 하다, 해달라 그랬어요. 그래 영양군에 입암면에 일단 가셔가지고 안되면 영양군에 아, 가셔가지고 설비업자하고 협의를 해서 이쪽에 부분들을 농막을 세팅을 해달라 그러면 충분히 잘 지줍니다. 예, 판넬로 지도 돼요. 예, 판넬로 만약에 질 때는 이게 창을 좀 약간 크게 내야 됩니다. 일단 습이 있기 때문에 아, 습이 일반적으로 창을 약간 크게, 한 개는 크게 내고 한 개는 약간 적게 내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그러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예, 충분히 자리 잡고 아, 정착할 수 있는 공간들은 충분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내려가면서 저 차에까지 내려가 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래 보면 요 밑에 보면 차에서 부분들이 도로를 타고 이렇게 쭉 나가면서 또 밭으로 가장 좋은 밭이 있고요. 이쪽에 부분들이 요게 사정되어 있는 밭입니다. 아, 경계는 정확하지는 않은데요. 사정되는 밭이 약 사백삼 제곱미터 백이십이 평에 사정되어 있는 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정은 실제적으로 삼, 그 삼 대에 걸쳐 가지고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야, 그 삼 대에 대해서 사람이 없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삼 대에 걸쳐 가지고 주인이 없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적으로 자기 땅 옆에는 이, 있다, 만 중간에 끼 있다 그러면 이 그냥 하드 그대로 활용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요. 그 아랫대가 완전히 끊겼다는 얘기입니다. 가끔 그런 데가 있어요. 어, 사정되는 표현이라는, 사정이라는 거는 그건 일제시대 때 표현되는 땅, 아, 단어인데 실제적으로 하든 그냥 간단하게 주인 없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오셔가지고 어, 주변에 사람들하고 이런 소통을 하면서 약간 일구고 도움도 받고 뭐 트랙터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참 좋은데, 객지분이 오셔가지고 땅을 샀다 그러면 오셔가지고 정착을 한 다음에 어, 이전한 다음에 이장을 만나든지 해서 한번 이래 협의를 하시면 해서 많은 부분들도 도와달라 그랬지만 이장들 해서 한 일정 부분의 음료수라든가 요래 갖다 주면 많이 잘 도와줍니다. 그리고 밭도 알뜰하게 이게 일단은 공간들이 약간 이래 가지고요, 이쪽으로 약간 이래 가지고 저 끝에 부분까지거든요. 저 끝에 부분까지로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농사 지시고 이쪽으로 공간들은 약간 이리 올라와 가지고 여기 주차장을 만드시면 돼요. 이리 차를 이래 가지고 이쪽으로 올리셔 가지고 주차장을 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도로 어 그 다음에 본땅 이렇게 저 위에서 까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각도로 잘 고려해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땅이 여기 땅도 상당히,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 가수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가수되어 있는 부분에 전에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각종 먹거리라든가 이렇게 아, 상추라든가 그 다음에 뭐 배추 이렇게 심을 수 있는 파 정도 뭐 이렇게 심으시면 되겠죠. 아, 그러면 이쪽에도 아, 두릅나무를 다 심어 놓으세요. 그냥 이쪽에도 다 심어 놓으시고 쭉 올라가시면 전체적으로 다 놓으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한번 돌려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다만 내가 숨 쉴 수 있고 실질적으로 산 속에 완전히 산 깊은 산 속에 와 있는 것처럼 자연 청정한 곳에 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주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손해보고 파는 물건이기 때문에 다각도로 잘 고려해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건 기본정보, 소재지는 경북 영양군 입암면 금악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면적이 이천오백사십이 제곱미터 칠백육십구 평, 지목이 전이고 가격이 천육백만 원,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물건 특징표, 본땅 사방 영양군유림, 국유림 임야가 백이십구만 오천백사십삼 제곱미터 확인된 것만 약 삼십구만 평이 본땅과 붙어 있어요. 어, 산림 비율이 최고의 토지, 외통길 자락에 집단 민가하고도 많이 떨어진 한적하고 조용한 토지, 매입가 이하에 손해보고 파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입 가격이 천팔백칠십칠만 사천원, 매매 가격이 천육백만 원, 자연청정 최고의 힐링, 숲, 자연숲 그대로의 토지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예, 도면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영양군유림, 그 다음에 이쪽도 영양군유림, 이 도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 쪽으로는 대부분 영양군유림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도로 이쪽으로는 영양군유림하고 국유지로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외통길이기 때문에 이래 가지고 다시 나와야 되고요. 어, 근접에 지금 보이는 것들은 시설물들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잘 보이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지금 실제 도랑이 이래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외통길 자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교차되는 부분들도 없고 완전히 조용하고 한적한 토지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자연 청정 그대로, 아, 힐링숲, 자연숲 그대로의 토지를 구하시는 것 같은 경우는 괜찮을 걸로 판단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지금 사정되는 임야인데, 사정이라는 거는 그 삼 대에 걸쳐 가지고 소유권이 없는 땅, 그 다음 이거는 사백삼 제곱미터 백이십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이 평 요 부분들이 주인 없는 땅이기 때문에 보통적으로 이렇게 같이 쓰시면 큰 무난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어, 지금이 가장 이래 평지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쪽의 부분들이 여기가 지금 약간 이래 평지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수록 또 약간 이쪽도 약간 평지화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어, 나름대로 효용성을 갖고 이래 찾아보시고 나중에는 농막을 어쨌거나 어, 어느 쪽에 세팅을 하시든지 잘 알아보시고 이쪽에 하시든지 이쪽에 하시든지 뭐 이쪽에 하시든지 어, 자, 이 밭을 통해 가지고 이 농사를 지으면서 힐링하는 공간으로 잘 활용해서 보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이 지주가 매입 가격이 천팔백칠십칠만 사천원이기 때문에 어, 잘 판단해 보시고 어, 이 산림이 완전히 최고로 우거진 최고의 깊은 산골을, 산골 토지로 구하시는 것 같은 경우는 크게 무리 없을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예, 본땅 주변으로 약 삼십구만 평의 영양군유림하고 국유지가 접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 상당히 외통길이기 때문에 완전히 청정하고 자연 청정한 곳에 자연과 동화돼서 완전히 힐링하는 공간으로 삼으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판단되겠습니다. 아, 매입가 대비해 손해보고 파는 물건이기 때문에 다가도록 잘 고려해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이 영상에 만족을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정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하라 하루, 늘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